우선 먼저 해야 될 거는 스토리를 어떻게 구성하느냐예요. 정말 스토리를 구성해 보셨나요? 그냥 모른다, 된다, 안 된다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시장에 낙관하지 말고요. 시장에 빗대지 말고 그 능동적인 역발상 전략으로. 이게 긍정적 아니에요. 절대 제가 긍정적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능동적, 수동적 아니에요. 수동적 아니에요. 예, 긍정적 부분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능동적인 부분에 역발상 전략. 그리고 수익을 한꺼번에 내는 거 아닙니다. 차곡차곡 쌓아가는 거지. 레인보우 로보틱스요. 그거 수익 한꺼번에 낸 거 아니에요. 한꺼번에 낸 것처럼 보이는 거지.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해서 움직인 그런 상황이고요. 준비한 그런 여건에서 팔기도 했어요. 지금 갖고 있는 거는 수익 금액으로 갖고 가는 거거든요. 수익 금액으로 갖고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가 내려도 크게 요동치진 않아요. 그거를 잘 모르는, 그러니까 그걸 잘 모르는 거예요. 투자에 대한 로드맵이 잘 안 짜여져 있어서 그런 거잖아. 제발 정석 투자에 대한 부분을 하세요. 그냥 수익만 내려고 뭐 정말 진짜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가면 되는 거잖아. 그쵸? 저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여기 팔았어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디 있지? 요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153%예요 수익. 근데 이거요 35만 원에 파는 건데, 근데 35만 원에 다 팔지 않았어요. 반만 팔았어요. 근데 150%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내 원금은 찾아내고요. 원금의 50% 수익을 챙겨놓은 거예요. 그러면은 나머지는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주가가 위아래로 움직여도 흔들리지 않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가는 말에 타는 게 아니라니까. 정석은 가는 말에 타는 게 아니에요. 지금 방송의 패널들이 막 가는 말에 올라타야 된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가는 말에 올라타가다가는 낙마해. 그러면은 허리 부러져요. 갈 말에 타는 거야. 가는 말엔 타 있어야 되는 거지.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얼마나 안정된 부분에서 탈 수 있었는지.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은데. 그리고 원금 찾아내면 돼. 그럼 나머지 수익금에 대한 부분으로 움직이는데 그거 좀 내린다고 해가지고 흔들려? 50만 원 갈 건데. 그럼 다 갖고 있으면 되겠다, 그지? 근데 다 갖고 있으면 전체가 흔들린다고. 그러면 팔게 돼요. 그러니까 스토리를 짜자는 거야. 그러니까 매매에 대한 스토리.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저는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거거든요.
쌓아간 거거든요. 근데 이게 많이 올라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그걸 지금 본 사람들이 많이 올라온 거지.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정말 진짜로. 자, 한번 봐보세요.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 이거 지금 이제 올라왔어요. 제가 올라왔어요. 이제 올라왔다라고 얘기하잖아. 이거 올라왔다니까요. 그러니까 수익 금액을 챙겨놨지. 이제 저기 원금을 챙겨놨지. 수익금만 갖고 가는 거야. 여기서 샀어야지. 황금라인. 이거 봐보세요. 황금라인 여기 있잖아. 여기. 이거 갭이죠. 갭에 여기서도 많이 올라왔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그 여기에 올라와 있으니까 더 많이 올라와 있네. 그러니까 이게 이해가 안 되지. 그러니까 전략적 부분에 시세 추종 전략을 모르는 거잖아. 그냥 단타만 하는 거잖아. 자신이 없는 그런 상황에서는 지수플레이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종목이 안 보이니까. 그걸 한번 잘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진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갖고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다 갖고 있는 것도 좋지만 그건 정말 큰 용기가 필요한 거고요. 정말 인생 주식을 만들려면은 원금은 찾아내고 움직였을 때 끝까지 추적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걸 생각을 하셔야지. 자, 봐보세요. 제가 이거 여기였을 때, 여기 요거 이렇게 움직였을 때, 요거 갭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갭. 갭. 이 갭에 대한 부분은 여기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그래서 이거 다른 거 안 올린 거예요. 여기 2025년도 해가지고 레인보우 로보틱 상한가 요 갭. 예, 요 갭 지지력 작동, 그죠? 갭 지지력 작동. 요 갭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많이 올라온 거 아니라니까 이거. 갭이 지지력으로 작동하니까 요거 올라온 거거든. 자, 갭이 지지력으로 작동하니까 요거 올라온 거잖아. 근데 이걸 많이 올라왔대. 그럼 여기서부터 봤으니까. 그럼 여기서부터 샀어야지. 그죠? 갭에 대한 부분이 나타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 잘 한번 생각하시면 돼요. 갭의 지지력? 그렇죠? 그럼 이제 요거 움직인 건데 여기서 움직일 거 아니야, 이렇게. 그게 그렇게 해서 움직인 거라니까, 이렇게. 지금은 많이 올라왔지, 그죠? 그리고 제 4차 목표가가 여기 35만 원. 4차 목표가가 35만 원. 그러면 원금은 챙겨내야지. 그리고 나머지는 다 수익 금액이야. 그거는요, 제로가 돼도 원금의 50%는 수익을 냈어. 그러니까 1억을 투자했으면 3억이 됐거든요. 거기서 1억 5천을 끄집어냈고 1억 5천은 지금 수익 금액의 오리지널 수익 금액으로 갖고 끌고 가는 거야. 자, 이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사라 말라 하지 않잖아. 그쵸? 이거 가는 말이잖아. 가는 말에 올라탈 거야? 타 있어야지. 갈 말에 타야지.
이해가 되나요? 정말 진짜. 그래서 지금 그 다음에 요거, 그래서 요거는 제가 한 주 판 거야. 맛보기. 왜냐하면은 맛보기를 팔아야 수익률을 확정할 수 있거든요. 자본시장법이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그 근거가 있어야 돼. 그죠? 그리고 이거 153% 수익 낸 거잖아요. 지금은 200% 수익 가까이 간다고. 지금. 아, 200% 수익이 넘어가는 거죠. 넘어갈 거예요. 넘어갔지, 지금. 그쵸? 제가 단가가 14만 원이니까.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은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이거. 갭. 자, 그러면은 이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아무 로봇을 하지 않아요. 청소기 로봇 이런 거는 뭐 중국이 할 수도 있는 거지. 예. 유일로보틱스 한번 봐보세요. 보이나요, 이제? 이거 갭이잖아. 이건 SK그룹이잖아. 이제 올라왔잖아, 이거. 오늘 얼마예요? 이제 5만 원 됐고요. 오늘 10% 올라왔네. 이것도 많이 올라왔다라고 얘기했다. 그제? 이제 이해가 되나요? 이것도 많이 올라왔다라고 얘기했다. 이게 지지 라인이잖아. 이게 저항벽으로 작용했었는데 이게 지지 라인이었어. 저항벽을 뚫어 올렸다면 가는 거잖아. 근데 공교롭게 갭으로 갔어, 이것도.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는 다시 움직이는 거지, 이렇게. 자신이 없잖아. 그쵸? 이것도 황금 라인 여기서 샀어야지. 유일로보틱스. 이건 SK그룹이잖아요. SK온에서 지분 참여한 거잖아. 예, 삼성그룹에서 레인보우로보틱스 지분 참여한 것처럼 똑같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공통점은 뭐예요? 황금 라인이었다는 거지. 황금 라인을 찾아야 돼. 황금 라인은 황금주를 잉태하고 있어요. 황금주의 출발점이 황금 라인이라니까. 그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또 볼게요. 한번. 이건 레인보우 로보틱스고 필옵틱스 어디서 움직였어요? 황금 라인에서 움직였잖아. 제가 여기서 팔았거든요. 근데 더 갔지. 이것도 100% 수익이 더 넘었어. 자, 봐보세요. 이거 SAMG 엔터 어디서 움직였어요? 여기서 움직여. 황금 라인. SAMG 엔터 46% 수익 났죠. 정말 진짜 보시라니까요. SAMG 엔터. 예, 여기가 황금 라인이잖아요. 왜 여기서 지금 난리냐고. 46% 수익이면 되게 많이 낸 거 아니에요? 근데 더 올라갔잖아. 더 올라갔잖아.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고.
그거에 대한 그 시나리오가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냥 최근에 힘들고 그러니까 빨리빨리 수익을 내야겠다라는 그런 측면. 현재의 지수에 대한 부분은 올라올 것 같은데 살 종목은 답답하고 그러니까 이제 지수 플레이 하는 거고. 제가 ETF에 대해서 많이 하는 사람이고요. 제가 ETF에 대한 여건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강의를 만들어낸 사람일 거예요. 할 때가 있어, 그거는. 할 때가 있다. 지금은 다른 쪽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여건이라면 이런 쪽을 봐야 되는 거예요. 잘 한번 봐보세요. SMG엔터. 그쵸? 지금 요거는 제 유튜브에 그래서 제가 올려드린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세명전기도 상한가 들어갔고 오늘도 움직이더라고. 대원전선도 이렇게. 어디서 움직였어요, 대원전선? 황금라인. 좀 쉽게 매매하면 되죠. 이게 정석 플레이라니까. 저점에 사서 높게 파는 게 정석이에요. 높게 사서 더 높게 파는 거. 가는 놈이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고수의 영역이라고. 여기에 계시는 회원님들 그리고 시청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고수도 있겠지. 그렇지만 다 주식에 대한 여건을 배우면서 하시는 분들이잖아. 그러니까 본인이 주식 투자를 오래 했다라고 해서 하더라도 정석적 부분의 투자에 대한 로드맵을 못 갖고 있거나 배우지 않았으면은 똑같아요. 그냥 초보자일 뿐이야. 다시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이렇게 갔잖아요. 지금 이거 갭으로 움직인 거잖아요. 많이 갔죠, 이제? 그러니까 가는 말이잖아. 가는 말에 올라타는 게 아니라 가는 말에는 타 있어야 되는 거야. 그거를 명확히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이제 가는 말이 되려고 그래. 뭐가? 똑같이 지금 이거. 이 매물벽을 뚫었잖아. 이거 <laughs> 엄청난 매물벽을 뚫었어. 갭으로. 생각해봤어요? 자, 여기 계시는 회원님들, 시청자님들 황금라인 보이나요? 진짜 황금라인에서 보이면은 보여서 매매하면 3만 원 벌겠죠, 그죠? 자, 이제 여기 와 있는데요. 이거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왔다라고 얘기해야지, 여기서부터 보면. 근데 갭에 대한 부분으로 보면 여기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똑같잖아. 그쵸? 갭은 여기 있잖아. 지금 황금라인 보이나요, 이거? 여기서 판 사람이 제일 아깝지. 판 사람이 있어. 제가 그렇게 사라고 그래가지고 갖고 있으라고 그랬는데. 그쵸? 요 갭. 요게 뭐가 올라왔어? 이제 많이 올라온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갖고 있는 사람의 영역이지. 갖고 있는 사람의 영역을 자꾸 얘기해봐야 뭐 하냐고. 그렇잖아요. 갈 말을 조율을 해야 돼. 갈 말을 조율을 하라고 진짜로. 저는 그 상황에서 최근에 이제 움직이는 그런 부분에서 당연히 로봇 주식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로봇 주식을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로봇 주식은 여기서 얘기했어야 되는 거잖아. 여기서는 빙긋이 보면서 진행되는 거예요. 나는 타고 있잖아. 갖고 있는데 왜. 그게 올라왔다, 빠졌다, 더 내린다, 안 간다. 그거 얘기할 것도 없는 거야. 하, 진짜. 없으니까 그러는 거지. 그쵸? 그러면 어디서 사야 돼? 여기 있는 거 사야지. 하나 알려줘요? 제가 작년도에 얘기했던 거 네이버 봐봐봐 황금라인 여기 있잖아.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잖아. 요거하고 요거는요 지금 물량 소화하는 거라니까. 제발 좀 봐봐봐 진짜. 나는 너무 아까워 진짜. 이거 물량 소화하는 거잖아 지금 이거. 이거 되게 많이 올라왔네, 그지? 아, 무지하게 올라왔네. 이게 뭐가 많이 올라왔어? 한번 봐봐봐. 어디 올라온 게요? 이게 지금 여긴데. 요거뿐이 더 돼? 이거로 올라갔다라고 그러는 거잖아. 이거 여기 있는 매물벽 뚫어가는 거잖아 지금. 매물벽. 여기서 움직이면 해봤어요? 안 해봤죠? 그러니까 하수지. 예. 정석 투자를 해야 돼. 그냥 단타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